수술 하루 전입니다. 근데 전 출근을 했어요. <laughs> 어, 내일 아침 여덟 시에 퇴근하고 서울 올라가서 수술을 받는 일정인데 이게 맞나 싶긴 해요. 근데 이렇게 안 하면은 수술을 할 수가 없어서 회사에서는 머리만 대충 감으려고요.
우선 지금 회사에서 씻고 있습니다. <laughs> 시간이 없어요. 빨리 준비하고 갈게요.
아니 또 이렇게 보면 또 수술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나쁘지 않게 생겼는데 어, 뭐 떨리거나 그런 건 없는데 하나 있다면은 잘 됐으면 좋겠다. 예뻐졌으면 좋겠는데 아 이게 참 그게 걱정이네요. 아프거나 불편한 거나 걱정이 되는 게 없거든요.
마취가 덜 깼어. 아니 이러고 화장실에 갔대. 처음에 깨자마자 회복도 안 된 상태로 화장실에 갔대요. 아직 안 깼는데 큰일 났어. 아직 안 깼는데 이러고 어떻게 가. 최대한 괜찮은 척하고 가려고 합니다.
택시 타고 가라고 했는데 택시 어떻게 타? 돈이 얼마야 수원까지. 지금 뭐 장난 아니다. 어떻게 잘 가볼게요. 배고파. 아 피곤해 죽겠다. 피곤해 죽겠어. 다른 거보다. 아 자고 싶어. 아 아니 버스에서 천장이 너무 낮아가지고 머리를 박았어요. 괜찮겠지? 우선은 대중교통은 최대한 수술하고 이용하지 마세요. 대중교통을 이용하니까 너무 힘들다. 귀찮다. 아 그래 택시 타면 내가 봤을 때 이억 나왔어. 이억. 아 맞다. 코수술 후기를 풀자면 코수술하기 전에 수술대 누워서 코털을 깎아주시거든요. 와 나 진짜 <laughs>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나 코 수술 하고 있는 줄 알았어. 너무 아파. 아니 코를 찢어요. 막 코, 코털 기계로 막 코를 찢는데 나 수술 마취 안 하고 수술 시작하자. 웃으면 안 돼. 웃으면 안 돼. 아, 그래도 어찌저찌 살아서 돌아는 왔네요. 잘 된 건가? 잘 된 건가 같아요? 아직 잘 모르겠긴 한데 우선 붓기 빠지고 좀 지켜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뭘 뭐 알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좀 앞트임이 된 것 같다 뭔가? 눈이 좀 커진 것 같아. 입이, 이, 입이 어딘지 모르겠어.
아, 야, 커피 난다, 야, 커피. 아유, 힘들어.
아, 아 맞다, 나 맞다. 얘가 막 질질 새는구만. 뭐 감염되거나 그러지 않겠지? 안녕하세요. 완전히 미간이 앞트임이 그냥 <laughs> 왜 이렇게 억울하게 생겼냐? 안녕하세요.
어, 너무 부었어. 새벽 네 시인데요.
잘 수가 없어서 눈을 못 뜨겠습니다. 자꾸 눈물이 나. 아파서 그런 것도 아니고 왠지 모르게 눈물이 계속 흘러요. 생각보다 쉽지는 않네. 아, 이틀 차입니다. 어, 생각보다 너무 힘드네요. 이게 예상했던 것보다 힘든데 눈물이 계속 나. 아파서 눈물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눈물이 흘러. 계속 그냥 흘러. 흘러내려. 그래서 계속 닦아주고 있는데 왜 이렇게 늦게 하냐 생기게. <laughs> 생각보다 맛은 느껴져서 먹을 만은 합니다. 근데 지금은 뭐 살기 위해 먹는 느낌이라. 아니 눈이 모여가지고 지금 테이프 때문에 그래서 눈물이 나는 것 같아. 눈물샘이 벌어져가지고 그런가. 와. 치토도 있어. 치토. 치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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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통도 있어요. 아파, 치아가. 약투 중입니다. 와, 뒤지겠다. 우선은 산책을 좀 하고 올게요. 양치도 했으니까. 최대한 산책을 많이 하려고 집에서 가장 멀어지고 있습니다. 돌아갈 땐 어차피 어떤 길 가야 되니까. 근데 이게 눈 몰리는 게 테이프 때문에 몰리는 거겠죠? 진짜 이렇게 되진 않았겠지 눈이? 에반데? 한 시간 가까이 산책을 한 것 같은데 아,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너무 피곤해서 자야겠어. 자려고 지금 다시 들어가는 중입니다. 산책을 하니까 좀 붓기가 빠진 것 같긴 한데 아니네. 탱킹 부었네. 왜 이마가 부은 거야? 여기가 왜 이렇게 부었어? 아, 아 이거 안 깔아도 되겠지? 거즈? 코에 쑤셔 넣어놨으니까 계속 재채기가 나오려고 하는데 할 수 없으니까 재채기 참는 것도 고문이야. 아, 어, 고모가 이삭 토스트를 시켜줬어요. 먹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먹지? 와, 바본가? 코수술하고 토스트를 먹는 사람이 어딨냐.
그래서 난 내, 나는 내가 낸 줄 알았어. 그 말을 안 하니까 내가 까먹지. 그래서 아, 냈겠지.
와, 아니 너무 부었어요. 큰일 났습니다.
어찌어찌 병원에 잘 왔어요. 오면서 붓기가 좀 빠진 것 같아서 다행이에요. 이랬는데 해결이 됐습니다. 원래 원래 오늘 미용실 가서 머리 좀 감으려고 했는데 지금 보면 생각보다 머리가 떡이 안 졌어요. 그래서 내일 감으려고요. 병원 가서 소독만 하고 왔어. 그냥 딱히 뭐 이제 그렇게 뭐 문제 되는 건 없을 것 같다고 해서 그냥 밥 먹고 이제 좀 쉬다가 산책 갔다가 내일 또 병원 가서 코팩킹 빼고 해야죠. 이거 떼고 있어도 된다고 하긴 하거든요. 근데 잠깐은 좀 해놓으려고. 왜냐면 피가 아직 계속 나오는 것 같아서. 그래서 손, 손 좀 씻을게요. 아, 머리 감고 싶다. 근데 시간 지금? 지금 감길 수가 있어?
일 학년 겨울방학 때 하자.
뭐 고래 잡으라고?
눈 아, 고, 고래는 요번에 잡아야지.
고래는 이번에 잡아야지.
아니, 안 치우면 수술 안 해도 돼.
자연이라도 안 해도 돼.
아니, 가서 확인해보고.
야, 형도 자연에 냈어. 형 초등학교 육 학년 때 했어.
야, 빨리 해야지 마.
육 학년 때 했어.
때부터 자연이었다고?
어, 했어. 그래, 종이컵하고 막.
종이컵이 작아가지고 형은.
처음에는 했을 때, 아니 처음 했을 때는 뭐 눈물 날라면서 했어. 근데 이제 그 밤부터 얘가 그냥 아.
밤에 아팠지. 이 친구가 아주 시원해요. 그래서 계속 대고 있는데 붓기가 도저히 빠질 생각을 안 하네. 근데 제가 원래 좀 잘 먹는 스타일이긴 해요. 내일 자고 일어났을 때도 엄청 부을 예정이라서 걱정이 됩니다. 머리도 오늘 감았어요. 머리는 화장실 문지방에 머리 대고 고모가 머리를 감겨줬어. 어찌저찌 남원에 잘 도착해서 친구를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산책 좀 할 겸 친구도 만나는데 얼굴 쪽에 붓기가 안 빠져. 볼 때고. <laughs>
사, 사 일차입니다. 사 일차인데 뭐 그렇게 크게 달라진 게 없, 없는 것 같죠? 아니, 코에 실리콘 넣은 데가 좀 아프다. 이게 왜 아프지? 어, 뭐 원래 좀 아프겠죠? 넣었으니까.
이거 들어봐.
그 수건으로 얼, 얼굴을 닦으면 수건이 노래져.
닦아야 돼. 그러지.
각질이랑 피지 때문에.
코수술이 더 이뻐졌는 것 같아.
뭐가 얼굴이?
음, 잘 길어진 것 같아.
얼굴이 길어나, 길어진 거였다고? 그럼 안 좋은 거잖아.
호박죽, 호박즙, 팥죽, 팥물, 붓기사탕, 붓기에 좋다는 건 다 먹어봤어요.
부목을 제거했는데 <laughs> 코가 아주 십창이나 있어요. 너무 팅팅 부었네. 제가 원래 붓기가 잘 안 빠지는 성-, 체질이거든요. 근데 이, 이 정도로 붓기가 안 빠져? 그래도 좀 붓기가 빠지고 있는데 좀 더 빠지... 아 근데 눈이 너무 몰렸어. <laughs> 여기 붓기가 아직 안 빠졌거든요. 미간이랑 여기랑 코랑 턱도 이쪽은 좀 남아있긴 한데 아무튼 여기 빠지면서 점점 몰림은 해결되겠죠? 눈 몰림 때문에 너무 스트레스 받는데 지금 괜찮겠죠?
우선 이렇게 보면 괜찮은데 이 코가 아직 붓기가 장난 아니네.
코가 너무 가려워서 혼자 테이핑을 떼고 봤거든요. 근데 아직도 코에 한라봉이 달려있어서 굉장히 슬펐습니다.
원래 지랄만 맨날 카메라 앞에 그냥 뭐 달라지는 것도 없는데.
수술한 지 한 달 정도 됐는데 아직도 붓기가 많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래도 전 사진들 보면 나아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해주시고 궁금한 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답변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